성경 일독을 위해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어나갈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삼십칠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위기 가운데 처해 있습니다. 아시리아 왕이 엄청난 대군을 가지고 지금 이스라엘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위협하는 것만으로도 모자라서 하나님을 모욕하고 무시하는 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황하고 떨고 있는 이스라엘에게, 히스기야 왕에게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서 하나님 말씀을 허락하십니다. 삼십칠 장 육 절을 보시면 이사야가 와서 히스기야에게 이렇게 말해줍니다. 이사야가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그대들의 왕에게 이렇게 전하십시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시리아 왕의 부하들이 나를 모욕하는 말을 내가 들었다고 하여 그렇게 두려워하지 말아라. 칠 절에 내가 그에게 한 영을 내려보내어 그가 뜬 소문을 듣고 자기 나라로 돌아가게 할 것이며 거기에서 칼에 맞아 죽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무리 대군이 있어도요, 하나님이 한 영을 내려보내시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연약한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삼십육 절을 보시면 모든 과정을 거쳐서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는지, 하나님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가 삼십육 절과 삼십칠 절, 삼십팔 절에 나옵니다. 삼십육 절부터 보시면 그런 다음에 주님의 천사가 나아가서 아시리아 군의 진영에서 십팔만 오천 명을 쳐 죽였다. 다음 날 아침이 밝았을 때에 그들은 모두 죽은 시체로 발견되었다. 아시리아 왕 산헤립은 그곳을 떠나 니느웨 도성으로 돌아가서 머물렀다. 그러던 어느 날 그가 자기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예배하고 있을 때에 그의 두 아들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쳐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도망하였다. 그 뒤를 이어 그의 아들 에살핫돈이 왕이 되었다라고 나옵니다. 하나님을 무시하고 모욕했던 산헤립은 하나님의 천사에 의해서 군사를 잃고 자기 나라로 돌아가 자기가 믿는 신을 섬기는 그 신전에서 예배하다가 그 아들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나라를 적국에 의해 잃을 것 같은 위기 중에 있을 때 하나님은 이사야를 보내서 말씀을 주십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겠다. 하나님 말씀은 단순히 위로로 끝나지 않고 말씀 그대로 이루어져서 상상하지 못한 일들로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는 것을 봅니다.
우리도 우리의 삶에 혹 어려움이 있을 때에 이 주의 말씀이 들려오기를 소망합시다. 이사야를 보내셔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이 모든 일 가운데 피할 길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그 하나님 말씀을 오늘도 사모해야 하겠습니다. 나라의 위기가 잘 마쳐졌지만 이제 히스기야 개인의 위기가 찾아옵니다. 히스기야가 병에 걸려 죽게 되는데 삼십팔 장 일 절을 보시면 그 무렵에 히스기야가 병이 들어서 거의 죽게 되었는데 아모스의 아들 예언자가, 예언자 이사야가 그에게 와서 말하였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죽게 되었으니 너의 집안 모든 일을 정리하여라. 내가 다시 회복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 뜻을 전해요. 죽을 것이니 잘 정리해라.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를 좀 살려주십시오. 그러자 하나님이 십오 년을 그의 삶을 연장해 주시죠. 오 절과 육 절을 보시면 너는 되돌아가서 히스기야에게 일러라. 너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이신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내가 기도하는 소리를 내가 들었고 내가 흘린 눈물도 내가 보았다. 내가 너의 목숨을 열다섯 해 더 연장시키고 너와 이 도성을 아시리아 왕의 손에서 구하고 이 도성을 보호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눈물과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심지어 하나님이 정하신 뜻까지 지금 바꾸시고 계십니다. 십오 년을 더 살아갈 은혜를 지금 히스기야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신데, 히스기야는 이렇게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그래서 연장을 얻은 십오 년의 인생을 오히려 하나님 앞에 교만하게 살게 됩니다. 삼십구 장 일 절을 보시면 그때에 발라단의 아들 바빌로니아 왕 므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가 나았다는 소식을 듣고서 그에게 친서와 예물을 보내왔다라고 나옵니다. 히스기야가 죽을 병이 들었다가 나았고 주변 나라들에게도 그 소식이 퍼져가서 바빌로니아라는 나라에서 이스라엘이 어떠한 상태인지 보려고 사람을 보냈습니다. 그러자 히스기야의 반응이 이전에 나오는데, 히스기야는 그들을 반가이 맞아들이고 보물 창고에 있는 은과 금과 향료와 향유와 무기고와 창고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보여주었다. 히스기야는 그들에게 궁궐과 나라 안에 있는 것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보여주었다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러한 히스기야의 행동을 기뻐하지 않으시고요. 결국 그가 보여주고 자랑했던 모든 것을 다 뺏어갈 것이라고 말씀하시는데요. 히스기야가 자기 나라에 있는 모든 재물과 군다, 군사를 보여주면서 자기의 세를 과시했어요. 동맹을 맺으러 온 나라, 그 나라에게 좀 더 우위를 점하기 위하여 내가 이렇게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보이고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여기까지 온 것은 다 하나님이 인도하신 것인데, 하나님이 구해주신 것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인데, 하나님을 자랑하려는 마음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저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힘과 재물에만 의지해서 이것을 가지고 저 나라와의 관계를 맺으려고 하는 이 태도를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지 않으시고 결국 히스기야가 죽고 나면 이 모든 것을 다 빼앗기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의 은혜 앞에 겸손해야 합니다. 이게 인간의 모습이에요. 히스기야 같이 영적으로 깨어있던 사람도요, 은혜 가운데 살다 보니까 그 은혜가 하나님께로 온 것을 잊어버리고 그저 눈에 있는 것만 붙잡으려고, 그거 가지고 내 인생의 문제 해결해 보려고 그렇게 교만함으로 빠지게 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며 경고하고 있습니다. 날마다 우리가 오늘 하루를 더 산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며 우린 살아가야 합니다. 십오 년 연장시켜 주신 히스기야의 은혜가요, 우리에게도 주신 은혜예요. 지난 밤에 우리를 하나님이 데려가지 않으시고 오늘 하루를 더 살게 하신 그 은혜라고 생각하면 우리는 감사하며 찬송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으시면서 선포되는 말씀을 붙잡으시면서 살아갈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은혜로 축원합니다.